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비전교육학입니다. 어, 오늘은 또 재밌는 시간 한번 가져볼 텐데요. 어, 계몽주의 교육사상, 즉 계몽주의라고 하는 패러다임 안에서 파생되어 나온 이 자연주의 교육관이라고 하는 게 무엇인지에 대해서 오늘 한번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 겁니다. 자연주의 교육관이라고 하는 거 여러분들 한 번쯤 들어보셨어요? 누가 주장, 누가 만들고 이제 주장을, 주되게 주장을 했냐면 루소죠. 어, 에밀이라는 책을 통해서도 구체적으로 그 교육적 철학관을 이야기했고, 그뿐만 아니라 이제 여러 가지 아동에 대한 어떤 발달관은, 발달관에 대해서 정립을 해서 전파를 했습니다. 근데 이 자연주의 교육도 결국 계몽주의 패러다임을 바탕으로 어, 이제 파생되어 나온 한 갈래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자연주의를 배우기 이전에 우리가 충분히 계몽주의 교육과의 연관성도 생각해 놓고 있어야 한다. 왜? 문제는 이 계몽주의를 물어보면서 그 안에 부분적으로 들어있는 이 자연주의 교육을 물어볼 수 있는 거거든요. 즉 자연주의 교육을 직접적으로 물어보다 보면 너무 문제가 쉬워질 수 있겠죠. 근데 계몽주의라고 하는 느낌, 막 이성을, 이성을 강조하고 뭐 그런 느낌을 비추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게 자연주의인지 약간 헷갈리실 수 있다는 거예요. 네, 그런 부분들을 이제 캐치해내기 위해서 어, 첫 번째 포인트는 계몽주의 교육과 어, 자연주의 교육의 연관성을 먼저 살펴볼 겁니다. 그 다음으로 우리가 뭘 살펴볼 거냐면 자연주의 교육의 특징에 대해서 여기 보면 살펴볼 거예요. 그래서 자연주의 교육관의 교육의 목적은 뭐고 또 교육의 방법은 또 뭐가 있는지 그런 것들을 살펴보겠죠. 특히 교육의 시험에 제일 나올 확률이 큰 게 교육 방법이라고 볼 수 있겠죠. 크게 직관의 원리, 자연성장의 원리, 개별화의 원리 세 가지 원리들이 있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알아보고 마지막으로 자연주의 교육관이 가지고 있는 의의와 한계점을 딱 정리를 한다면 어렵지 않아요. 이렇게 자연주의 교육관은 어, 충분히 우리가 시험 대비를 할 수 있고 언제 나오더라도 우리가 자신감 있게 그 해당 문항을 풀어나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교육 철학을 우리가 막 너무 깊게 생각하고 막 그 이 철학이 가지고 있는 막 사상이라고 하든 하는 것들을 깊게 이해해야 되냐, 그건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는 어, 철학가가 아니라 그 교육 철학으로서 일반적으로 교육자가 되려고 할 때 어, 필요한 일반적인 지식을 우리가 함양하고 있냐, 그 정도 수준만 파악하면 되죠. 근데 교육 철학 필요 없는 건 절대 아닙니다. 제가 봤을 때 이런 루소라고 하든지 아니면 뭐 계몽주의 사상 혹은 뭐 포스트 모더니즘 이런 사상들이 뒷받침됨으로써 어떤 교육이 파생되는지 그런 역사적 흐름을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매우 중요한 부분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계몽주의 교육과 자연주의 교육의 연관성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포인트를 설명드리면 이거예요. 계몽주의와 자연주의는 공통점도 있지만 차이점도 있다는 거예요. 어, 뭐 여러 가지 방면에서 많은 차이점이 있겠지만 딱 단편적인 거 하나를 꼽으라고 한다면 계몽주의는 이성만을 추구하는 거예요. 인간이 가지고 있는 이성적인 능력, 그거에 대해서 절대적인 신뢰를 바탕으로 이 이성으로 모든 자연 혹은 인간의 사회 모든 것들을 통솔하고 통치하고 해결해 나갈 수 있다고 믿는 게 계몽주의인 거예요. 어, 자연주의 교육관은 그러면 이성을 중요시 여기지 않나? 그건 아니에요. 합리주의를 바탕으로 합니다. 자연주의 교육도 인간이 가지고 있는 이성적 능력을 키울 것을 어, 마찬가지로 추구합니다. 근데 포인트는 뭐냐면 그 이성에 몰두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성을 이성적 사고를 갖는 것을 아이들이 어, 그런 그렇게 사고하도록 하는 걸 요구하되 그것만을 가, 갖추려고 하는 게 아니라 감정적인 측면도 중요시하고, 그리고 인간 내부에 있는 진짜 자기 자신의 모습, 즉 자아라고 하는 거, 이런 부분을 실현해내는데 초점을 두는 게 자연주의 교육이에요. 그래서 자연주의 교육은 이성도 중요시합니다. 그리고 인간의 감정도 중요시합니다. 그리고 인간 개개인마다 내재되어 있는 자아를 어떻게 끄집어내냐, 그걸 중요시 여기는 거죠. 어, 성, 그래서 공통점도 있고 차이점도 있다. 근데 이 자연주의라고 하는 게 인간 어떤 계몽주의를 바탕으로 나온 건 맞는 게, 계몽주의에서 인간에 대한 어떤 미, 어떤 가치를 높이고 인간이 가지고 있는 어떤 그 특징이나 장점들을 높이 부각시켰단 말이죠. 그걸 그대로 수용해 나가면서 보완해 나가고 있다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보면 그 내용을 정리해 보자면 계몽주의의 이성 존중 사, 사상은 인간의 자연권 존중 사상의 기초가 되었으며 개인의 권리와 경험, 흥미, 개성, 개인의 자연적 발달을 존중하는 자연주의 교육의 토대가 되었다. 그러니까 인간을 존중하는 그 자체, 그 계몽주의의 그 핵심이잖아요. 그게 개인의 권리, 개성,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시각을 돌리는데 많은 역할을 했다는 거예요. 그 중에서도 자연주의 교육론이 이거 영향을 받아서 인간이 가지고 있는 개성, 개인, 자아 이런 거에 어, 초점을 두고 거기에 대해서 교육적으로 발달시켜 나갔다는 겁니다. 십팔 세기에는 전통적인 구속이나 속박, 권위 등에서 인간의 이성을 해방시켜 이성의 힘을 기르고자 하는 계몽주의가 어, 주된 것으로 등장을 하게 되었어요. 십팔 세기는. 이 계몽주의 교육은 자연 그대로 개개인이 가진 이성을 존중하고 이성적 사고를 기르는 것을 목적으로 했습니다. 그런데 어, 이성을 중시하는 경향성이 너무 큰 나머지 감성적인 측면을 경시하였으며 십팔 세기 중반 이성과 감성 혹은 자아의 실현 이런 것들을 중시하는 자연주의 교육사상이 등장했다는 거죠. 그래서 자연주의 교육사상하면 여러분들 세 가지 포인트를 두고 머릿속에 기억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뭐? 이성, 그리고 감성, 자아 실현. 이 세 가지가 자연주의 교육의 포인트다라고 볼 수 있죠.
루소가 주장하는 자연주의 교육은 이 계몽주의의 토대를 두고 인간이 가지는 자연스러운 능력과 가치인 이성을 중시하면서도 양심이라는 감정을 이성과 동등한 위치에 놓고 여기 이걸 놓고 인간의 자아를 실현하는 교육을 추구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성을 기본 베이스로 하면서 감정을 그것과 동등한 가치를 놓으면서 인간이 가지고 있는 개성인 자아를 실현하는 교육을 추구하는 것이 바로 자연주의 교육이다라고 우리가 이렇게 쉽게 정리를 해볼 수 있어요. 어, 맥락과 배경은 이 정도만 알고 있어도 우리가 충분하다는 거죠. 어, 어렵지 않습니다. 어, 그 다음에 오늘 교육 목적까지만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교육 방법 나머지 뒤에 한번 살펴볼까요? 자연주의 교육의 그런 목적은 도대체 뭐냐? 목적을 볼게요. 자연주의 교육에서는 한 명의 인간을 교육하는 것은 한 그루의 나무를 기르는 일과 같다고 보고 있습니다. 나무를 키울 때 적절한 비료와 물은 필요한 것이지만 이것이 너무 과했을 때는 나무가 죽을 수 있어요. 아이의 교육도 마찬가지예요. 간섭이나 통제가 많으면 아이가 제대로 자랄 수 없을 수도 있다, 뭐 이렇게 본다는 거죠. 따라서 아이들이 자연스럽고 자유롭게 자랄 수 있도록 적절하게 도와준다. 그러니까 비료랑 적절한 물을 주되 그 비료와 물을 주는 목적은 그 나무, 즉 아이가 잘 자라도록 하는 거. 그러니까 어, 그 안에 그 나무가 가지고 있는 씨앗이 가지고 있는 그 본 모습을 잘 실현해내기 위해서 이걸 주는 거지. 막 그거를 더 많이 줘가지고 더 큰 나무를 만들고 이렇게 하려고 한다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교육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어, 뭐 인위적으로 강압적으로 아이들의 모습을 만들어 나가는 게 아니라 아이들이 자신의 모습을 잘 구현해내고 잘 발현해낼 수 있도록 우리가 적절하게 도움을 주는 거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그게 교육이라는 거죠. 따라서 자연주의 교육은 외부에서 강제되는 전통적 방식이 아니라 개인이 자연의 발달, 즉 성장의 과정을 중시하는 교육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 앞서 보았듯이 자연주의 교육의 목적은, 그러면 이거를 요약해 볼 때 자연주의 교육의 목적은 뭐냐? 바로 자연성의 개발이라는 거예요. 이 개인이 가진 자연성이란 건 도대체 뭐냐? 그러면 이 자연성은 개인이 가지고 있는 선한 본성과 무한한 잠재 가능성을 어, 자연성이라고 해요. 인간은 누구나 선하다. 그래서 자연주의 교육은 성선설을 바탕으로 합니다. 그래서 인간은 누구나 선하고 인간은 그와 더불어서 누구나 잠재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 교육은 뭐다? 인간이 가진 이런 선한 본성과 잠재 가능성을 길러주는 것이 핵심이다라고 보는 것이죠. 교육을 받지 않으면 이 타고난 자질을 발전시킬 수 없다고 보기 때문에 어, 아무리 자연스러운 경험을 중시한다고 하더라도 이 자연주의 교육은 교육을 절대 등한시하지 않습니다. 결국 요약해보자면 자연은 선하다는 입장 아래 자연의 순리에 따라 선천적으로 부여된 성질을 자연스럽게 발전시키는 게 자연주의 교육의 특징이다. 루소가 말했을 때 이 자연은 외부의 편견과 습성으로 변질되기 이전의 순수한 본성을 자연이라고 보는 거죠.
어, 결론, 결론으로 루소는 루소의 교육의 목적은 개인의 자연적 본성을 잘 보존하고 사회적 법칙으로부터 벗어나 자기 자신의 삶을 살아가는 자율적이며 도덕적인 인간을 육성하는 것이 바로 어, 자연주의 교육의 목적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 많은 말 중에서 도저히 내용이 많아서 기억하기 힘들다. 그럼 뭐만 여러분들이 기억하고 계시면 되냐면 바로 이 자연주의 교육의 목적인 자연성 개발, 그리고 이 자연성이라고 하는 것 안에는 두 가지인 선한 본성과 무한한 잠재 가능성이라고 하는 이 두 가지 키워드가 들어가 있다. 이것만 기억해 주시면 된다는 거예요. 교육의 목적에서는. 그래서 이런 목적을 바탕으로 자연주의 교육이 가지는 방법들과 어, 직관의 원리, 자연적 성장의 원리, 개별의 원리, 이런 원리들과 더불어서 이, 이 어, 교육 사상이 가지고 있는 의의와 한계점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 강의에서도 한번 이어서 한번 같이 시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